씨도 갑자기 누나가 지금 이제 직장생활 잘하고 있지만 갑자기 연예계 데뷔를 한다.
데뷔하겠다 그러면.
아, 일단 안 될 것 같은데 그.
이씨고.
박씨.
박씨고.
명심.
그거 말고.
그거 말고.
여기다 오징어를 왜 올렸어? 내 재료에. 여기다 오징어를 왜 올렸어? 내 재료에.
어디다가 오징어를 올렸다고?
너무 맛있어. 음식이 살아있어.
그건 다시 튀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경찰, 경찰, 경찰. 네, 네, 의사.
That's me.
눈 떠주세요.
진짜요?
누구를 지목?
누가 왜? 누구 살릴 건지 말해. 그냥 일어나서 살려.
누굴 살릴 거야?
일단 나 살릴게.